안녕하세요. 최태웅입니다. 지난주 12월 15일 금요일 대한전선이 다시 한번 또 주주분들을 대상으로 약 5,200억 규모의 유상증자를 한다고 해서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약 16% 이상 하락했고 대한전선 주주분들은 분노를 하고 실망을 표현했는데 저 역시 이번 일은 참 안타깝고 이 같은 대주주들의 행위는 좀 근절되어야 한국도 금융 선진국으로 나아가고 박스피도 벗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오늘은 밖에서 보기엔 단순 유상증자고 공장 지어서 주가 부양하고 기업 잘되게 하겠다고 하는 유상증자인데 왜 이리 주주분들께서 분노하고 대한전선의 최대 주주 호반그룹은 생판 남인 하림그룹이 H&M 인수하는 데 있어 돈을 쳐붓고 있는지, 대한전선 최대주주는 하림과 호영호재하면서 주주분들한테는 빨대 꽂고 이 난리를 피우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번 약 5,200억의 유상증자는 해저 케이블 공장을 짓겠다고 주주분들에게 삥을 뜯어가는 겁니다. 2027년 완공 예정이고 시설 자금으로만 5,200억 고스란히 다 들어갑니다. 뭐 여기까지는 사실 많이 봐줘서 기업이 잘 되게 주주분들 돈 뜯어가는 거고 엄연히 제도권 안에 있는 유상증자를 통해 아무 문제 될 것 없이 진행되는 과정이긴 합니다. 다만 대한전선은 호반그룹에게 인수된 후 무상감자를 진행했었습니다. 물론 부분 자본 잠식 위험도 있고 재무구조 개선을 위해 필수로 진행되어야 하기도 했고 액면가 감액 무상감자이기 때문에 흔히들 알고 계시는 무상감자보다는 낫긴 합니다. 뭐 여기까지도 오케이 10번 양보해서 괜찮은데 2022년에 약 4,800억 규모의 유상증자를 진행합니다. 뭐 여기까지도 100번 양보해서 지금 당장 대한전선에 돈이 없으니까 사업은 잘 되고 있으니까 물 들어올 때 노 젓자라는 마인드로 주주분들에게 수혈을 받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번에도 또 5천억 유상증자 해달라고 징징거리는 겁니다. 해저 케이블 공장 짓겠다고 돈 뜯어가는 건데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도권 안에 있는 제도고 합법적으로 사업 잘 되고 있고 객관적으로 보고 지표로 봐도 비즈니스 모델도 좋고 물 들어올 때 노 젓는 건 당연한 거니까 1000번 양보해서 눈 감고 오케이 할 수 있는데 뒤에 내용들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대한전선의 최대 주주는 호반산업입니다. 인수한 지 2년이 넘었고 호반산업 품에서 대한전선은 재무제표도 개선됐고 사업도 잘 진행되고 있는 건 팩트긴 합니다. 호반산업 재무제표 보면 현대 회계 트렌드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지표 하나 꼽으면 유동자산과 유동부채인데, 유동자산은 1년 이내에 현금화 할 수 있는 자산을, 유동부채는 1년 이내에 갚아야 되는 부채를 의미합니다. 호반산업 재무제표까지 깊게 들어가기엔 영상 길이가 길어질 것 같고 결론만 말씀드리면 돈 되게 잘 벌고 있는 기업입니다. 유동자산과 유동부채만 봐도 아주 건실한 기업입니다. 유동자산에 포함되어 있는 당장의 현금성 자산만 봐도 3,700억 수준입니다.
유동부채는 유동자산 대비 아주 양호한 편이고 이런 기업이 하림그룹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물론 일개 개인이 기업 총수분들의 생각과 전략을 어떻게 헤아리겠냐만 내용 확인해보면 하림의 팬오션이 발행하는 5천억 규모의 영구채도 사주고 밀월 관계다 뭐다 하면서 H&M 인수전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한진칼 지분 거래도 해주고 영구채뿐만 아니라 하림그룹으로 있는 에코캐피탈의 기업 어음도 사주면서 현금을 아주 총알처럼 지원하고 있습니다. 물론 기업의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향후 양재동 복합물류단지 개발하는 데 있어 큰 그림을 그리고 서로 상부상조하는 걸 수도 있지만 돈 잘 벌고 있고 돈도 많은 호반산업이 대한전선 주주분들에게는 너무 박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유상증자 할 수 있죠. 할 수 있는데 2022년에도 4천억 넘게 삥 뜯어갔으면서 이번에도 손 안 대고 코 풀려고 하는 건 조금 아니라는 겁니다. 5천억이 필요하면 적어도 2천억, 아니 하다못해 1천억이라도 최대주주 대상 유상증자 진행하고 호반산업도 참여하면서 진행됐으면 이렇게까지 욕은 안 먹었을 텐데 말이죠. 다시 돌아와서 그래도 확인할 건 확인해야 되니까 대한전선 재무제표 보면 매출과 영업이익만 봤을 때는 성장 중에 있습니다. 호반산업 인수 후에 그래도 부채도 많이 개선됐고 영업이익률은 안 좋지만 원래 높은 영업이익률을 가지고 올 수 있는 사업 구조는 아니기에 감안하고 보면 인수 후 그래도 나아진 건 사실입니다. 대한전선 유동자산 확인해보면 유동자산 대비 유동부채는 양호한 편입니다. 현금성 자산으로 약 1,800억 정도 들고 있고 유동부채는 5,500억 수준인데 이중 단기 차입금이 약 1,000억 수준으로 건전한 기업은 아니지만 과거 대한전선 생각해보면 체질 개선이 많이 이루어지긴 했습니다. 그리고 주말간 1천억 규모의 해상풍력 공급 계약도 나와줘서 주주분들에게 그나마 위안이 되는 소식이 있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2022년에 이어 또다시 주주분들에게 돈 달라 하고 있는 대한전선과 호반산업이 부디 정신을 좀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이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